함께 예수는 너와 나는 모든 문제 마귀야. 자, 1학년 신입생들만 예수는 목소리가 달라졌네. 합숙 갔다 와서. 자, 다시 한번 1학년들만 예수는 너와 나는 모든 문제. 어때요? 달라졌어요?
예.
달라졌죠? 이번에 합숙 갔는데 우리 1학년들
학습이요?
자, 신입생들. 신입생들 1학년들만 합숙을 했어요. 근데 와, 많이 바뀐 것 같아. 자, 이번 한 주가 하나님과 함께함을 누리셨나요? 어떻게 하셨나요?
네.
누리셨다는 친구 손!
뭐야?
누렸다. 아, 나는 함께함을 누리지 못했다 손!
한 팀을
아, 괜찮아요. 손 내리세요. 자, 어떤 한 렘넌트가 전도사님이 딱 다락방에 갔는데 집에 혼자 있었던 거야. 근데 그 혼자 있는 시간에 하나님과 함께함을 누리지 못하니까 얼굴이 어둠이 시커매진 거야. 그래서 슬픔과 외로움과 그것을 다 안고 전도사님이 이렇게 쳐다보는 거야. 그래서 전도사님하고 어떻게 했게? 영적 싸움을 아주 크게 했어. 아주 세게 했어. 그랬더니 그 친구가 얼굴이 환해진 거야. 자, 우리 렘넌트들 이번 주에 우리 신입생들 했을 때 목사님 뭐라 했어요? 언제 있는 시간에 영적 싸움 하라고 그랬어? 그렇지. 혼자 있는 시간에 하나님과 함께함 누리는 우리 모든 초등부가 되시길 바랄게요. 아셨죠? 나는 혼자 있는 시간에 하나님과 함께함 누리겠다는 친구들만 예수는 다 함께 누릴 것 같아요. 자, 오늘 한번 말씀 보도록 할게요. 자, 한번 제목 한번 읽어볼까? 누가 잠깐만, 누가 노래하는 것 같은데? 내 귀가 잘못됐나? 다시 한번 시작! 종교의 예수님의 탄식. 자, 언약이 뭐예요?
아, 그리스도.
그렇지! 예수 그리스도를 상실했다는 것은 잃어버렸다는 거야.
그리스도.
잃어버린 종교의 말로가 뭐야?
종교의 말로 결과.
말로. 결과. 망하여지는 결과야. 망하여지는 결과. 그 종교의 결과와 그 다음에 예수님이 탄식이 뭐야?
한시움.
한숨. 왜 예수님이 한숨을 쉬셨을까? 이거를 보고 한번 오늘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셨어. 이제 십자가를 들고 골고다의 언덕길로 이동을 해요.
그러는 중에 예수님께서 이 십자가가 자꾸자꾸 십자가가 무거워서 엎어지고 그러니까 거기에서 어떤 한 사람이 시골에 올라오다가 구레네라는 동네의 시몬이라는 사람이 이렇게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를 짊어지고 올라가요. 그것을 본 많은 여자들과 무리들이 너무너무 슬픈 거야. 예수님이 저렇게 고난당하신다 하면서 막 따라다녀. 그런데 이것을 본 예수님이 딱 이런 말을 해요. 지금 나를 보고 너희들은 울지 마라. 지금 너와 너희 자녀를 보고 울어라. 그러는 거야. 그러면서 모든 저주와 재앙이 오는데 푸른 나무도 오는데 마른 나무는 어떻게 되리요? 이런 말을 하셨어. 그래서 오늘 말씀에는 어떠한 말씀이냐? 오늘 예수님께서 지금 고난당하고 있어요. 누구한테 고난당할까? 하나님을 믿었던 사람들한테 고난당한 거야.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그리스도를 모르고 그리스도를 영접치 아니하고 그리스도를 거부하고 사탄의 머리를 밟아야 할 사람들이 사탄의 머리를 밟지 않고 그리스도에 밟아버리는 거야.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고난을 당하시는데 이 문제가 지금 우리한테도 와 있다니까? 그리스도를 영접치 아니하고 그리스도를 거부하는 마귀가 있어요. 그것은 우리가 너무나도 쉽게 생각하는 거야. 이 문제가 언제부터 시작이 되었어?
창세기 3장
그렇지. 그 문제가 무슨 문제야?
근본 문제요.
그렇지. 하나님을 떠나 죄 가운데 빠져 마귀한테 묶여있는 근본 문제, 바로 원죄.
떠나 죄 가운데 빠져
이 원죄에 대해서 모든 사람들이 너무 쉽게 생각해. 그리고 너무 가벼이 생각해. 원죄는 이 세상 모든 문제 중에 최고의 문제야. 지금 뭐 북한하고 지금 미국이 뭐 2차 회담이 안 됐다라고 그게 막 이슈가 됐는데 지금 이슈는 이 문제를 이슈화를 시켜야 돼. 왜? 모든 사람은 여기에 걸려있기 때문이야. 그렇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이 어떤 상태가 되었냐? 영적인 무감각 속에서 살아가는 거야.
우상숭배.
마귀 없다라는 생각. 이 세상에 영적인 무감각 속에 사니까 뭐 보고 듣고 먹는 거, 입는 거, 보이는 거 이런 거에 집착하고 중독되어지는 거야. 우리 렘넌트들 중에서도 장난감이 너무 좋아요. 그리스도보다 너무 좋아요. 막 그랬던 친구들이 영적인 이제 눈을 뜨니까 뭐라 하냐? 장난감보다 그리스도가 좋아요. 이제 그런 말들이 나오기 시작했어. 우리 렘넌트들이. 어떠한 렘넌트는 이번에 우리가 실세 합숙을 했잖아요. 실세 합숙을 하는데 우리가 스케치북에다가 그 가정에 내에서 한번 그려봐요. 근데 어떤 친구들은 자기들이 그리고 싶은 거 그린 거야. 근데 어떤 한 친구가 신비 아파트라고 알지? 거기 귀신 나오잖아. 그지? 아, 귀신들이 나오잖아. 그 귀신들을 그 스케치북에 딱 그렸어.
아, 벽소리 나고 그러는.
그리고 나서는 전도사님이 이제 그 스케치북 안에다가 그리스도를 그려서 그 너희들의 가정과 흑암들은 마귀의 머리를 박살내라. 그거를 그려라. 그랬더니 그 친구 신비 아파트 거기 귀신 그렸던 그 렘넌트가 그거를 못 그리는 거야. 그리스도를. 박살을 안 내. 그래서 물어봤어, 렘넌트한테. 야, 너 이거 왜 이거 그리스도 안 그려? 그거 박살내? 그랬더니 그 친구 와 착한 귀신이에요. 착한 귀신이에요. 그래서 박살 안 내도 돼요. 자, 물어볼게. 착한 귀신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렇지! 근데 그 친구는 절대 그리스도를 안 그려. 거기에다가 박살 안 내. 왜? 착한 귀신이라고 박살 안 내는 거야. 그래서 전도사님이 착한 귀신 있다 없다? 처음에는 있다 그랬어. 그러다가 계속 착한 귀신 있어 없어? 귀신은 다 마귀 머리 박살 내야 돼! 그랬더니 이 친구가 나중에는 그거를 듣고 없다! 결론 내린 거야. 지금 아무리 여기 있는 친구들이 지금 그리스도를 이번에 김서준 목사님 그랬잖아. 8년간 너희들은 엄마 뱃속부터 그리스도를 들었어. 그런데도 영적인 무감각 속에 산다니까? 그리고 어떠한 렘넌트는 어쩐 줄 알아요? 귀신하고 마귀가 그려져 있는 캐릭터도 너희도 카드 있지?
아니요, 없어요.
그래, 그거 카드를 이따만하게 들고 와서는 우리 교회에 가져왔어. 근데 그 아버지는 우리 교회에서 정말 중요한 위치에 있는 분이야. 그런데 이 친구가 이따만한 애기 들고 와서는 전도사님 불렀어. 너 이거 어디, 너 왜 이거 가지고 다녀? 아빠가 이거 가지고 다니라고 했어요. 아빠가 이거 가지고 있어도 된다 그랬어요. 그래서 전도사님이 얘기했어. 아빠는 너한테 가지고 다니라는 게 아니고 이거 가지고 영적 싸움하라는 거야. 그리고 나서 그 친구가 다음부터 안 가지고 오더라고. 정말 너희들이 지금 학교하고 학원과 지금 놀이들, 영상들, 보는 TV들이 다 마귀에게 잡혀있는 영상이에요. 그런데 거기에 무감각 속에 딱 잡혀서 나는 그리스도 하고 있다라고 착각하면서 산다니까? 그러니까 자신 안에서 그리스도가 증거가 나타나지 않아. 감정은 느껴지지 않아. 그리스도는 말만 해놓고는 내 안에서 게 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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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의 감정이 느끼는 거야. 그래서 예수님 뭐라 합니까? 뭐라 해요? 나를 위해 울지 말고 너와 네 자녀를 놓고 울라 그랬어. 왜? 왜 그랬을까? 왜? 바로 이 땅에는 마귀 있다. 그래서 너희들을 마귀의 포로, 마귀의 노예, 마귀의 속박, 마귀의 심부름꾼 된다. 그러니까 거기에서 깨어 있으라는 거예요. 자꾸 마귀의 포로, 마귀의 노예, 마귀의 속박, 마귀의 심부름꾼이 되지 말라는 거야. 왜? 마귀는 자꾸만 너희들한테 불화살로 죽여. 살인의 영이야. 저는요 그리스도 안에도 행복해요. 지금 그 친구는 죽고 있는 과정이야. 근데 행복하다고 착각하고 있어. 마귀가 속이는 거야. 어떤 한 렘넌트가 그러는 거야. 자기는 문제가 올 때는 그리스도가 나온대. 근데 행복할 때는 그리스도가 나오지 않는대. 전도사님 그랬어. 너 행복할 때 그리스도께 감사해라. 함께함을 감사해라. 우리는 기뻐하고 행복한 존재야. 그러기 때문에 그 순간 내가 기쁨이 아니야. 내 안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과 임마누엘 누렸기 때문에 우리가 행복한 거고 임마누엘 함께 하시기 때문에 기쁜 거지. 내가 기쁘고 내가 행복했다. 그거는 지금 이 상태인 거야. 마귀한테 불화살을 맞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자꾸만 마귀는 어떻게 하냐? 너희들을 주저앉게 만들어. 절대 도전하지 못하게. 주저앉고 징징대고 끊임없이 불평불만하게 만들어. 왜? 원죄로 인해서. 원죄가 뭐예요? 다시 한번. 원죄가 뭐예요? 시작!
하나님을 떠나 죄 가운데 빠져 마귀에게 묶여있는
문제! 이거야. 이 문제를 해결하러 오신 분이 딱 한 분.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 이름으로 내 안에 하나님을 떠나 있는 문제 박살내세요. 제 문제 박살내세요. 마귀의 권세 박살내세요. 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모든 문제 다 끝냈다, 안 끝냈다?
끝냈다.
다 끝냈다. 다 끝냈기 때문에 그리스도 그 이름의 권세를 내 몸과 내 마음과 내 감정에 느끼고 그 이름에 선포하세요. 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형상으로 만들었어. 하나님의 형상 닮은 우리는 이 땅을 정복하고 다스리고 충만한 존재인데 지금 내 몸 하나도 정복하지 못하고 충만하지 못하고 다스리지 못하는데 어떻게 세상에서 너희가 정복하고 다스리고 충만할 수 있겠니? 진짜 내 안에 있는 마귀를 권세를 박살내라!
그게 바로 그리스도예요. 그리스도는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신 차?
선지자!
이건 모르면 우리 초등부 아니지. 다시 하나님을 만나는 길을 여신 차!
선지자!
모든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시키신 차! 마귀의 대가리를 박살내신 차! 그렇지. 이건 모르면 우리 초등부 아니야. 그 이름의 권세를 가지고 일어나라는 거야. 바로 예수님께서 주저앉았을 때 누가 일으켰어요? 바로 거기 시몬이라는 구레네 사람이 일으켰어. 이 사람은 하나님과 함께한 자였어. 하나님과 함께한 자는 주저앉지 않고 일으켜 세운다니까? 그래서 이 자의 후대들은 어떻게 살았는 줄 알아? 로마서 16장 주요 제자로 이름이 나왔어. 뭐라고? 루포. 그 아들. 그 아들이 세계 복음화의 증인으로 살아가. 바로 이 가정과 가문이 그리스도 그 이름으로 일어났더니 예수님을 그리스도를 함께 했더니 이 가정과 가문이 세계 복음화의 증인이 되었어. 바로 우리 렘넌트들입니다. 믿습니까? 아멘 하는 거야. 이럴 때 믿습니까? 그렇지. 너무 좋아요. 그래서 자, 지금 푸른 나무가 있고 마른 나무가 있어. 자, 이 나무들한테 막 비가 오고 강한 바람이 오고 폭우가 쏟아져. 그러면 이 둘 중에 나무들 중에서 누가 살까? 자, 1번이 산다, 2번이 산다.
나를
1번이 살겠지. 왜 1번이 살까?
1번은 잘 자라있고 2번은 이거는 그리스도로 비유하면
어? 그렇지. 자, 1번은 뿌리가 깊이 내려갔어. 전도사님이 예전에 130년 된 나무를 봤어. 130년 됐으면 옛날 우리 6.25 시절에도 있던 나무야. 그 나무가 보니까 뿌리가 이따만해. 이따매갖고는 길이 길이 완전히 쭉 뻗었어. 그런데 이 마른 나무는 뭐냐면 생명이 없어. 여기는 생명이 있고 열매가 나와. 여기는 생명이 없고 말라져. 모든 문제는 두 개는 오지만 하나만, 이 생명 있는 나무만 살아. 지금으로 말하면 생명 있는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자, 그리스도와 함께하지 않는 자. 정말 마귀가 아무리 무너뜨리려고 해도 생명 있는 나무는 산다, 안 산다? 산다. 근데 생명 없는 나무는 어떻게 될까?
무너진다.
죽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 자신한테 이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이제 마음과 영혼에 나와야 돼. 이렇게 바로 사탄의 대가리를 박살내고 이제는 우리는 아래 권세에서 사는 게 아니라 위의 권능에서 하늘의 권능을 받고 이제는 성령 충만 받고 내 가정과 학교와 그 다음에 학원에서 성령 충만함으로 도전하고 정말 그리스도로 날마다 행복해지는 거야. 어떠한 지금 우리 새학기가 들어가잖아요. 너희들 내일이면 새학기 들어가지?
네.
근데 렘넌트들 다 이제 이야기 들어보면 새학기에 대한 두려움이 있더라고. 거기에서 새로운 친구들을 만나야 되고 또 이제 새로운 선생님들도 만나야 되고 사람에 대해서 두려워지고 무서워지는 거야. 이거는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자녀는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으로 이제 거기에서 사람을 두려워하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그 땅을 정복하고 다스리고 충만한 존재로 우리는 거기로 가야 돼. 왜? 거기에서 만남이 있거든. 어떤 만남? 하나님이 주시는 만남. 그 만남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하는 우리 렘넌트가 되세요. 아셨죠? 그래서 예수는
그리스도.
그 이름을 부르고 학교 가세요. 그러면 정말 그 땅을 정복하고 다스리고 충만한 우리 렘넌트가 되실 거예요. 그러면 이 하나님의 자녀된 신분 권세로 그 땅을 정복하고 다스리세요. 자, 첫 번째, 나는 그렇지, 나는 아니 잠깐, 첫 번째 다시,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하나님의 자녀다.
두 번째, 나는
하나님 생명이 내 안에 함께 하신다.
성령으로 지금 내 안에 함께 하신다. 세 번째, 나는
기도하면 응답받는다.
그렇지, 기도하면 응답받는다. 네 번째, 나는 권세가 있다. 다섯 번째, 나는 천사를 동원할 권세가 있다. 여섯 번째, 나는 그렇지, 천국 백성이다. 일곱 번째, 나는
세계복음화의 주인공이다.
이거 우리 렘넌트들 다 알아야 돼요. 이거 지금 우리 초등부에서 이거 지금 계속 하고 있는데도 이게 각인 안 되지. 이거는 지금 내 마음에 하나도 안 들어갔다는 거야. 오늘 각인시키세요.
네.
아셨죠? 그러면 어떠한 자가 되냐? 237 나라를 살릴 전도 제자로 하나님께서 증인으로 사용을 하세요. 우리 이번에 졸업한 선배 중에서 방준이 누나 알죠? 방준이 언니. 방준이 언니가 이번에 이제 신입생 학습이라고 해서 후원금을 10만 원 보내요.
10만 원. 그래서 전도사님은 내 마음에 어떤 마음이 있었냐? 아, 엄마가 보내서 그냥 이름만 방준이로 이렇게 했나 보다 해서 방준이하고 통화를 했어. 근데 방준이가 그런 거야. 아, 자기가 이번에 세뱃돈을 많이 받아서요, 후배들한테 좀 도움될까 하고 자기가 10만 원을 보냈다는 거야. 난 전도사님은 너무너무 감동을 받았어. 나는 어른들이 1,000만 원 주는 것보다 이 제자가 자신의 가지고 있는 돈을 얼마를 우리 이제 딱 후배들한테 증인으로, 후배들한테 증인으로서 딱 이거 내는 거를 보고 너무 감동했어요. 아, 이게 바로 성경적 응답을 누리는 가장 매력적인 렘넌트구나. 전도사님 진짜 그런 마음이 확 오는 거야. 전도사님 오히려 방준이한테 배워야겠다는 마음이 진짜 많이 들었어. 진짜 우리 렘넌트들 너무 멋있게 변하고 있는 것 같아. 우리 렘넌트들도 방준이 누나보다 더 매력적인 렘넌트가 될 수 있나요?
네!
와, 그럴 것 같아. 정말 매력적인 렘넌트로 거듭나세요. 아셨죠? 그래서 오늘 결론이에요. 자, 그리스도는 무엇인가? 자, 하나님이 떠나 있는 부분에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길을 여셨어. 자, 이게 뭐야?
사랑합니다.
자, 하나님만, 미안. 이거 어떻게 됐을까? 하나님 떠나는 부분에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셨어. 그게 뭐라고?
사랑합니다.
자, 우리 은서 한번 해볼까? 만나는 길을 여셨어. 그렇지. 참 선지자. 우리 한번 따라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신 참 선지자 그리스도. 이것까지 들어간다. 다시 한번 시작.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신 참 선지자 그리스도. 아, 이제 죄 가운데 빠져있는 우리를 어떻게 했어? 어떻게? 그게 뭐야? 죄와 참 제사장. 그렇지? 자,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죄와 사망의 법을 해방시키신 참 제사장 그리스도. 이거 알아야 돼요. 자, 마귀한테 묶여있어. 마귀한테 묶여있어. 마귀한테 묶여있어. 어떻게 해야 돼?
마귀를 밟으신 참왕.
그렇지! 자, 다 함께 시작! 마귀의 일을 박살내신 참왕 그리스도. 이거 딱 알아야 돼요. 그래서 지금 나는 마른 나무인가? 나는 생명 있는 나무인가? 한번 우리 한번 점검해 보기로 할까? 한번 나는 <laughs> 여기에 묶여 있어요. 아직 여기 있는 것 같아요. 손. 오늘 선생님들 좀 확인하세요. 좀 확인하셔서. 그리고 근데 너무 솔직해서 너무 좋다. 손 내려. 그리고 또 이제 나는 푸른 나무이다. 손. 오케이. 야, 정세훈은 긴다고 하는데 왜 드림이가 아니라고 그래. <laughs> 본인은 맞다고 하는데 본인은 손 이렇게 하는데 이번에 세환이가 그랬어요. 합숙 때 끝나고 자기가 장난감보다 그리스도가 좋다고. 이마에 기억나지? 볼 거야. <laughs> 그래서 우리 정말 예수는 그리스도. 다시 한번 예수는 그리스도. 나는 하나님의 자녀. 뭐든지 마귀야. 지금 우리 Remnant 중에서 나는 여기에 묶여있다고 하는데 너희들은 다 여기에 묶여있어. 여기 있어. 근데 마귀가 자꾸만 이거라고 속여. 속지 마세요. 아셨지? 그래서 이번에 어떤 한 Remnant가 저번 주에 우리 그 사회적인 말씀하셨잖아. 하나님과 함께하면 누리라고 했는데 어떤 한 Remnant가 자기는 하나님과 함께하면 누리지 못한다고 자기는 살아있는 하나님 못 느낀다라고 얘기했대. 그런데 그 Remnant가 이번에 신입생 합숙 때 그 찬양을 하는데 찬양 안 하고 딱 앉아있는 거야. 그래서 그 친구가 찬양하면 너무 부끄러워서 찬양을 안 한대. 그래서 그 친구가 나와서 영적 싸움을 했다? 영적 싸움 많이도 안 했어. 딱 5번 했어. 그러더니 이 Remnant가 그러는 거야. 선생님, 하나님 진짜 살아계시나 봐요. 저 갑자기 부끄러움이 하나도 없어졌어요. 하나님 믿어서요. 이제는 그리스도만 불러요. 그 친구는 딱 5번만 불렀는데도 그리스도가 감정으로 느껴졌다 안 느껴졌다? 느껴지면서 자기가 부끄러움이 사라졌다 안 사라졌다? 사라져서 춤을 췄다 안 췄다? 찬양을 했어요. 이게 나와야 돼. 우리 자꾸만 아니라는 생각을 주는 누가 있다? 마귀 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박살 내세요. 그래서 이번 주 말씀 묵상이에요. 뭘까? 이번 주에 김사춘 목사님께서 우리 신입생들한테 창세기 3장 15절에 대해서 한번 외워보라고 했는데 신입생들을 외우지는 못했어요. 그래서 이번 주에 한번 해보기로 할게요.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오늘 이 말씀 이제 외우는 시간을 갖기로 할게요. 그래서 다 함께 읽어볼까? 시작! 하나님의 자녀된 신분 권세를 가지고 증거 있는 증인이 되자.
증거 있는 증인이 되세요. 그리스도 그 이름은 내 몸과 마음에 선포하는 거야. 어떤 우리 신입생 중 한 명이 정말 아팠어. 너무너무 아팠어. 근데 이 친구는 1학년인데도 엄마 아빠가 우리 교회 안 다녀. 그런데 그리스도 하나 때문에 이 교회 다녀. 이 친구는. 그래서 이 신입생 수련회 때도 너무 아팠는데도 이 친구 이 합숙에 왔게요, 안 왔게요? 왔어요. 그리스도 하나 때문에. 그 친구는 벌써 증거를 가졌어. 그리스도 하나 때문에 여기 와서 아팠지만 그리스도 그 이름 불렀더니 다음 날에는 너무 회복되어서 갔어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 하나님의 자녀된 신분 권세 그냥 그리스도 그 이름 하나 가지고 내 몸에 선포하세요. 아셨죠? 그래서 이거 한번 읽어보도록 할까요? 시작! 내 안에 나를 죽이는 누가 있다? 아, 그래서 마귀의 포로로, 그 다음에 노예로, 심부름꾼으로 살게 만드는 마귀를 누구 이름으로 박살내자? 그렇지! 그리스도 이름으로 박살내자! 그래서 시작! 우리 한번 읽어볼까? 시작! 하나님을 떠난 문제를 무감각으로 살지 말고 내 몸에서 그리스도의 표적과 기사가 나타나는 한 주간이 되자. 그래서 그리스도를 시작! 그리스도를 감정으로 느끼고 행동으로 옮기는 매력적인 렘넌트가 되세요. 우리가 그리스도를 가졌다면 그것을 내 몸과 마음에 선포하고 느껴지고 그것을 행동해야 돼. 그게 증인이야. 어떤 한 렘넌트가 너 전도사님이 너 그리스도 좋아? 네, 그리스도 좋아요. 근데 그 친구한테 뭐가 있냐면 곰인형이 있어. 잘 때 꼭 이 곰인형을 안 갖고 자면 너무 더럽고 무서워. 그래서 전도사님이 그러면 이 인연 떼고 그리스도 부르면서 자요. 그랬더니 이 친구가 뭐랄게? 네, 그럴게. 아니면 아니에요, 그럴게.
아니에요.
두 번째로 아니에요. 무서워요. 더러워요. 이거 그러면 그 친구는 지금 그리스도가 안에서 그 느껴지고 그 이름을 선포하는 거야? 안 한 거잖아. 자꾸만 내 안에 그리스도 말만 하지 말고 그리스도를 내 마음과 몸과 감정을 느끼고 선포하고 그래서 행동을 해야 될까 안 해야 될까? 해야 돼요. 그 이름으로 자꾸자꾸 선포하세요. 아셨죠? 그래서 이번 한 주간 우리 그리스도를 절대 놓치지 말고 다른 교회들은 벌써부터 그리스도가 전혀 없고 그러기 때문에 지금 종교의 만류 속에 들어갔어. 하지만 우리 렘넌트들을 이제는 하나님과 함께함 누리는 하나님의 자녀 신분 권세로 이번 한 주간 승리하세요. 아셨죠? 다 함께 예수는 너와 나는 모든 문제 마귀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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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이제 어떤 친구는 내가 아까 그 귀신 카드 이야기를 하는데 벌써부터 그 귀신 카드를 보고 있는 거야. 말씀은 귀신 카드, 역사는 마귀하고 영적 싸움 하는데 지금 예배 가운데 귀신 카드를 보고 있네. 알지? 자, 다 함께 예수는! 다시 예수는! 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다 함께 기도하고서 기도할게요. 전능하신 하나님, 이번 한 주간 하나님을 떠나 죄 가운데 빠져 마귀한테 묶여있는 이 원죄 가운데 이제는 사실적으로 영적 싸움하여 이제는 그리스도 그 이름을 내 몸과 마음과 감정을 느끼고 그리스도 그 이름을 선포하여 이번 한 주간 하나님의 자녀된 신분 권세로 승리하는 한 주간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앞으로 이제 새 학년, 새 학기가 맞이하여 정말 우리 모든 렘넌트들이 모든 가는 곳곳마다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을 증거하는 증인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